방금 되게 제 스타일인 이탈리아 남자한테 번호 따였어요. 디테일 개 미쳤네. 끝이 났습니다. 맛있네? 아, 너무 맛있어. 너무 예쁘죠? 헐.
를 차례대로 소개해 볼게요.
개창렬.
도 못했음. 지금 물도 떨어지고 있음.
히히히히히 공항에는 돈무행.
Pesawat bergerak dan berlepas.
돈무앙 공항에 도착했어요. 체크인을 마쳤는데 엄청 친절해요. 그래서 기분이 좋. 어, 더워. 그냥 무작정 걷다가 아무 데나 들어왔는데 나쁘지 않은 거. 삼천육백 원? 약간 내가 생각한 비주얼이 아니긴 한데 이거 괜찮겠지? 안 덥다고 했던 십 분 전에 나 반성해라. 터미널 이십일. 어떻게 건너지? 오, 진짜 컨셉이 다 다르. 진짜 태국스럽다, 태국스러워. 예쁜데? 저게 또 유명하다면서요? 그럼 또 먹어봐야지. 여기에 각종 믹스를 파네요. 오, 맛있는데? 와, 디테일 개 미쳤네. 햄맛 치즈? 여러분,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거 진짜 맛있어. 코코넛 맛 맛있는데? 이건 타로 아님? 여기는 프랑스 컨셉 화장실이에요. 엠알티 타러 가는 중이에요. 고 토큰. 어떻게 가는 거야? 공무원한테 태우라고 했어요. 삼양.
ประตูรถกำลังจะปิด กรุณาอย่ายืนกีดขวางบริเวณประตู
방콕 첫날 나쁘지 않은걸? 생각보다 일들이 다 잘 풀리고 있어. 도대체 어디 숨어 있는 거니? 여러분, 두 시간 만에 끝이 났습니다. 훌륭하죠? 여러분, 다섯 시가, 여섯 시가 다 돼서야 체크인을 했고요. 여기가 제 방입니다. 음, 어, 생각한 거 카드. 카드 이렇게 꼽기 있기 없기. 실입니다. 나쁘지 않아요. 아주 깨끗해요. 분명 건물 view겠죠? 어? 나쁘지 않은걸? 여러분, 제가 지금 충전을 해야 돼서 어쩔 수 없이, 아, 저 옮기면 되겠구나. 콘파이 유명하다해서 사왔거든요. 삼십오 바트. 이게 태국에만 있대요. 음! 사진 여기 그 저 배경 맛집을 찾았네. 아, 보이시나요? 안 보이시죠? 저도 겨우 보여요. 마사지샵 찾아왔어요. 여기서 해요. 조져졌어. 나를. 방콕 일 일차 무단횡단의 달인이 되었다.
지금 열한 시 반이고요. 그냥 내일 어디를 위주로 다닐지 계획 조금만 세우다가 잘 거임요.
안녕하세요. 지금 그랩푸드 시킨 게 로비에 와 있어서 가지러 갈 거예요. 오늘의 오오티디 미리 보기. 훌륭하다. 냄새, 와, 냄새 너무 좋은데? 정 백 바트. 일단 냄새부터 합격이고 비주얼도 합격이야. 히히히히히 맛이. 준비 끝! 나가보도록 할게요. 지금 지하철역에서 걸어서 왓아룬을 가는데 더워 죽을 것 같아요. 땀이 지금 얼굴에 <laughs> 어디서 를 뭐야 할까요?
On top this one, huh?
오, 어, 야, 어, pretty.
This one beautiful. Yes.
오, 완전 핑크 핑크.
Ai đi của nhiếp ảnh gia.
음, 와, 계단 높이 미쳤네. 와, 너무 더워.
한 가지 말씀드릴 수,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거. 양산. 지금 페리 타러 가는데 옆에 학교예요. 지린다. 이거 어디 가는 거지? 가도 되나? 와, 개똥물. 잘 있어. 나중에 야경 보러 올게. 어, 왜 내리는 거지? 네? 오케이. 오케이. 어? 환승인 건가? 여기서 아이콘 시암까지 이십일 바트래요. 파랗게 물들었어.
ท่าเรือต่อไป ราชินี ผู้โดยสารสามารถเปลี่ยนเส้นทางไป รถไฟฟ้า เอ็ม
와, 더워. 아, 진짜 바로 앞에 내려준다.
จาก ไอคอน สยาม
저... 오, 멋질 시암. 와, 너무 맛있어. 근데 볼 거는 터미널 여기 너무 고급이야. 눈앞에서 놓쳐버렸어. 이게 방향에 따라 가는 게 다른데요? 플랫폼은 한 개인데 두 방향을 갈 수 있어. 여기만 갔다가 호텔 갈 거예요. 뭔진 모르겠어. 뭔진 모르겠으나 코코넛 좋아. 레전드. 진짜 올해 땀 제일 많이 흘린 것 같거든요. 여러분, 내렸는데 여기서부터가 시장이 시작인 건가? 우와. 야시장 치고 엄청 깨끗한데? 오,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다.
들어가고 싶어. 뭐? 헐. 이건 좀. 팟타이 먹을 거예요. 팟타이. 맛있겠노. 망고에 망고 sticky rice에 <laughs> 이거 먹어보고 싶었어. 엄청 바삭하게 튀겨주는구나. 여기도 대맛 가게는 빠지지 않는구만. 망고 sticky rice랑 바나나 누텔라 로티 도트라뮤. 걸어다니면서 느끼는 건데 완전히 많이 디저트에 환장을 했겠네. 디저트를 차례대로 소개해볼게요. 이 친구는 Thai tea 당도 칠십, Thai tea 마카롱, 망고 sticky rice. 여기서 제일 놀라운 건 마카롱이 제일 비싸다. 헐, 여러분, 이거 마카롱이 진짜 겁나 비싸긴 한데 되게 쫀쫀하고 맛있어요. 근데 이름이, 가게 이름이 뭔지 기억이 안 나네. 다 식어서 말라 비틀어지기 직전인 이 로띠 제가 한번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개맛있는데? 이 실핀 일곱 개나 꽂혀있던 이 머리를 세 번의 분노의 샴푸질 끝에 해방시켰습니다.
Good morning. 지금은 열두 시가 아니라 열한 시예요. <laughs> 환자 아니고요.
한 시간 만에 그랩푸드가 도착을 해줬어요. 아, 맛있겠다. 냄새 합격. 게으름 부리다가 네 시에 마사지 받으러 가기 서고 같은데? 어떻게 있는 거야 이거? 뭐야 이거?
진짜 살면서 받은 마사지 중에 제일 별로였어.
굉장히 간단하게 여기서 저녁 해결하고 들어가려고요. 사십팔 바트. 아니 여기 왜 이렇게 다 싸? 나 사기당한 건가? 야시장에서? 망고 먹으려 했는데 없어서 짜잔! 여러분, 망고 sticky rice 삼십오 바트밖에 안 하긴 했지만 망고를 네 조각만 줄 줄은 몰랐다. 이럴 거면 큰 거 시킬걸. 사이즈 개창렬. 수영을 안 하더라도 일단 sunbed라도 나는 누워야겠어. 굉장히 방콕 방콕 아니 태국 태국하죠? 하하하.
이렇게 보면 더 태국이에요. 윙윙윙. 조금 귀찮은 게 수영장을 다른 건물로 옮겨서 올라가야 돼요. 수영장 왔는데 예상외로 사람이 좀 많다. 그래서 선베드에 죽치고 앉아있는 중. 뒤에 조그만하게 바도 있고 나쁘지 않아. 로비가 보통 영 번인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는 아닌가? 어떻게 하는 거야? Uh, hello, this is room number twenty-seven nineteen, and is it able to get some more big towels? 오늘도 그랩푸드로 시작하는 아침. 근데 너무 오래 걸렸어, 너무. 여기는 출라 오십이라는 가게인데 푸파퐁커리를 좀 저렴하게 먹을 수 있어요. 딱 열두 시 맞춰서 체크아웃함. <laughs> 룸피니. 도착! 바깥으로만 사람 개 많다. 더 다 파는구나. 예쁘구나. 너무 귀엽다. 이 방콕에 보통 방금 되게 제 스타일인 이탈리아 남자한테 번호 따였어요. <laughs> 벌써 게이트에 들어왔어요.